헬샐러맨더를 만들려면 제일 중요한 부품이 6 곱하기 6 블럭 한 개랑 2 곱하기 4 블럭 한 개랑, 잠깐만요. 그리고 1 곱하기 2 사이즈 10개랑, 그리고 이거 두 개 챙겨주세요. 두 개. 그리고 여기 4 곱하기, 아니, 2 곱하기 4 사이즈에 구멍이 나 있는 블럭 두 개를 준비해주세요. 그리고 무조건 이 색깔이어야 됩니다. 2 곱하기 2 사이즈랑 2 곱하기 사이즈 검은색이랑 원기둥, 납작한 원기둥 이거랑 이거 원이랑, 그리고 이거 원기둥 하나랑 이거는 네모난 사이즈, 그게 아니라 2 곱하기 2 사이즈입니다. 그리고 이렇게 평평하고 매끈한 블럭 2 곱하기 1 사이즈 7 디스크 필요합니다. 7 디스크. 그리고 여기 이렇게 돌아가는 여기 있는 이렇게 밑에 매끈매끈한 부품 하나. 아, 맞다. 원기둥을 두 개 필요합니다. 이렇게 두 개. 그리고 거미줄 모양. 자, 이제 만들기를 시작할 겁니다. 먼저 이거 필요합니다. 여기에다가 매끈 부품 여기에 끼워주세요. 그리고 여기에다가 끼워주세요. 한 개만. 그리고 난 다음에 검은색 부품 두 개를 여기 끼워주세요. 그리고 빨간색 하나를 여기도 끼워주세요. 응? 안 돼? 그리고 알타크로노스처럼 이렇게 밑에 이렇게 중심이 맞아야 돼서 요거 잠깐만요. 이거를 여기 이렇게 앞부분에 이렇게 두 개를 끼워주고 반대쪽은 반대로 끼워줍니다. 이렇게. 그리고 하얀색 부품 하나, 여기 하나만 끼워줘.
됐습니까? 그리고 잠깐만. 아트크로노스 모양 두 개입니다. 그리고 나서 원기둥 모양에다가 이렇게 2 곱하기 사이즈 두 개를 끼워주고 밑에 원기둥, 납작한 원기둥을 이걸 끼워줍니다. 그리고 요거를 위에 끼워줍니다. 아, 이건 아니고요. 이 원기둥 아닙니다. 그리고 거미줄 모양 원기둥에 밑에 끼워주고 그리고 평평한 위에 이 부품을 끼워줍니다. 그리고 이거 여기 만들어 놓은 거 끼우고 세븐 디스크를 넣고 줍니다. 끼우실 때 먼저 여기 놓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이걸 끼워야 돼요. 그리고 자, 그리고 나서 여기에다가 두 개를 이거 2 곱하기 사이즈 두 개를 여기다 이렇게 끼워줍니다. 이렇게 끼워줍니다. 그리고 네모난 부품 이거 2 곱하기 4 이거를 양쪽에 각각 붙여주고요. 구멍 난 거를 여기에다 끼워줍니다. 그냥 거의 완성이 됐어요. 그리고 여기에다가 네모 2 곱하기 2 사이즈를 붙여주고 그래서 위에 끼우기만 하면 완성입니다. 이건 됐어?